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파이코인은 비트코인의 못다한 꿈을 이뤄낸 암호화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social chain digital currency입니다. 오늘도 파이팅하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앱 메인 화면이 바뀌었고 현지 시간 5월 2일에 파이 코어팀 공식 블로그가 게재되었습니다. 뱅사에 대한 소식을 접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파이를 채굴하지 않는 분들도 해당 지역 법정화폐를 암호화폐로 쉽게 전환해주는 on-ramp 서비스를 통해서 파이 메인넷 지갑 생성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확장은 파이 비전의 핵심 부분인 포용성과도 합치되는 부분이고 앞으로 파이 지갑 보유자 수를 늘리고 생태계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공지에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파이 지갑과 연동되는 타사 서비스는 모든 국가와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파일럿 베타 단계이기 때문에 향후 기능이 조정되거나 일시중지될 수 있다고 합니다. On-ramp 회사인 뱅사도 파이 공식 KYB 리스트에 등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요즘 조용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몇 가지 소식만 전해드리자면 XRP가 전 세계 2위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을 50억 달러 정도의 인수를 제의했지만 서클이 거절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1월 2일에 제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주도권 싸움이 어마무시하게 일어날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XRP는 이미 RLUSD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지만 아직 시장 점유율은 2% 안팎에 그치고 있습니다. 일반 코인도 그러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더더욱 시장 선점 효과가 강력하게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스테이블 코인은 일반 코인과는 달리 많은 종류가 발행되기보다는 시장 점유율을 다투고 M&A 협상이 치열하게 이루어지는 쪽으로 돌풍이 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현지 시간 5월 12일에 미국 SEC에서 주도하는 토큰화, 자산을 on-chain으로 이동, TradFi와 DeFi가 만나는 곳이라는 의제의 원탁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정부 주도로 이루어지는 회의니만큼 조만간 열리는 이번 회의가 미국 암호화폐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번 원탁회의 발언을 예의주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할 뿐만 아니라 정책적 흐름이나 주요 인사의 발언들도 주의 깊게 캐치하고 이를 토대로 투자 전략을 구상하기 때문에 비록 실시간으로 회의에 참여하지는 못하더라도 공개된 회의 내용을 읽어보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5월 14일부터 16일까지는 코인데스크에서 주최하는 컨센서스 2025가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립니다.
여기에 코인베이스, 블랙록, 구글, 백악관이 참석할 예정인데 파이 네트워크도 공식적으로 등록하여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만으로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지나칠 수 있겠지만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이런 컨퍼런스는 주요 거래 성사나 투자에 대한 첫 번째 기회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트겟 거래소 포털 크립토 편집자가 파이 네트워크의 컨센서스 2025 참가 소식을 전하면서 파이코인의 5월 가격 전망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비트겟 포털 크립토 편집자에 의하면 파이코인은 0.6달러 정도에서 단기 회복 가능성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구축 중이고 주요 심리적 저항선인 0.7달러를 돌파할 경우에는 피보나치 되돌림에 해당하는 다음 주요 저항선인 1.09달러까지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이 저항선도 돌파할 경우에는 1.53달러와 1.7달러의 추가 저항선도 테스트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정적으로 볼 때는 초기 지지선이 0.5달러 선에 근접해 있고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 사상 최저치인 0.4달러까지 하락할 위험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이 분석 내용과 견해는 투자 자문이 아니라는 내용도 면책 조항으로 함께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네이트 톱스타 뉴스의 윤도현 기자에 따르면 파이코인은 독특한 성장 가능성을 지녔고 기술뿐만 아니라 사람을 중심으로 한 휴먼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는 기사가 4월 29일에 게재가 되었습니다. 이 기사에서 파이코인 서적도 출간되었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반가웠고 그게 제 책이기를 바라봅니다. 제 책 파이코인 올라타라 어서가 원래 국회 도서관 사회과학자료실에 비치가 되어 있었지만 최근에 한 권이 국가전략정보센터로 옮겨졌다는 소식입니다. 많은 국회의원분들께서 읽으시고 좋은 정책을 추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메인넷 생태계 접근성 확장 공지를 시작으로 5월 초 주요 소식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는 혁명이고 믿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행동하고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